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오늘은요, 좀 난해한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아의 그림이에요. 유아의 그림이고 발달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유아의 그림이어서 이게 뭐지? <laughs> 저도 조금 난해했었던 그런 그림이에요. 먼저 그림 먼저 보고요. 그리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 유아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그림은요, 왼쪽에 나무, 가운데가 집, 오른쪽이 사람 그림이에요. 사람 그림이 그나마 조금 더 복잡해요. 자, 이 친구가 생각하는 사람이 나무나 집보다는 좀 복잡하다고 느끼는 거죠. 네, 그러면 자, 해석을 해야 되는데 제 나름대로는 그림을 그릴 때 이 친구하고 기분 좋게 웃으면서 재미있게 그림은 그렸지만 해석의 여지가 제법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48개월이 지난 유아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 집, 사람의 형태감이 많이 무너져 있어요. 정확한 형태를 표현하고 있지 못합니다. 사람을 그렸다고 알고 보면 사람인데 모르고 보면 이게 사람인지 모를 거고요. 집도요, 저게 집 그림입니다 라고 하니까 집이지 이게 집이 뭐지? 라고 보이실 것 같아요. 집에 대한 공간 개념 없어 보이고요. 나무에 대한 생각도 뭔가 줄기가 있고 수관이 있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그거를 형태로 표현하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유아는요, 발달적으로 지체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발달적인 지체 중에서 어떤 부분에 형태 인식, 지각 능력 이런 부분을 의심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유아는요, 발달검사에서 발달 지체라고 하는 결과치를 받은 유아예요. 그리고 48개월이 지난 유아이지만 특히 형태인식, 모양인식 부분에서는 원을 제외한 어떤 모양도 정확하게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행동을 했던 유아입니다. 제가 이 그림 검사 이후에 블럭을 가지고 퍼즐을 가지고 이 유아와 놀이를 해봤는데요. 원만 제 위치에 놓았고요. 세모, 네모, 마름모, 별, 반원은 제 위치에 갖다 놓지를 못했어요.
상당히 형태를 인식하는 그 감각적인 감각 처리에서 상당한 문제를 보였던 유아이거든요. 형태를 인식하지 못하면, 형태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한다는 건 이후에 학습이 이루어질 글자에 대한 이해가 이제 어려워진다는 걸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예견이 됩니다. 글자를 익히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또 찾아오게 되는 발달적인 지체 부분은 상당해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유아는 어떻게 어디서부터 도와줘야 됩니까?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 유아의 부모님에게 감각통합 훈련, 이걸 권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시각에 의한 모양, 시각에 들어온 모양을 내가 처리하지 못해요. 그러면 그 모양을 봤는데 그 모양하고 똑같은 걸 내가 찾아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 모양을 보고 그 모양을 내 감각으로 경험하고 손으로 만지고 몸으로 느끼고, 내 감각으로 이걸 경험을 하고 경험한 걸 다시 표현해내고 이런 훈련이 좀 필요한 유아입니다. 그런 치료적인 도움이 즉각적으로 필요한 유아였어요. 왜요? 5살이면 이제 자기 이름에도 관심을 갖고 자기 이름은 알아보고 그런 게 이제 가능해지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는 글자에 관계되는 그 어떤 자극에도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이후에 더 발달적인 지체가 예견이 되겠죠. 그래서 형태를 인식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되는데, 그 형태를 인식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게 따라서 써보세요 이게 아니고요. 내 몸으로, 내 감각으로 그 형태를 다시 경험하는 거예요. 동그란 건 이렇게 생겼구나. 동그란 건 이런 느낌이구나. 공도 끌어안아 보고, 떼글떼글 굴러가는 공 내가 딱 같이 따라가 보기도 하고 손으로 만져보기도 하고 그거하고 똑같은 모양을 내가 점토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 감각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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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해 내야 됩니다. 내 감각 안에 그 형태가 하나씩 하나씩 축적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표현되는 거, 예, 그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감각 통합 훈련이라고 하는 훈련을, 전문적인 훈련을 받아야지 이 문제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이렇게 주위에서 글자나 그림이 이게 뭐지? 라고 이해가 안 되는 그림을 그리는 유아가 있다고 그러면 발달적인 부분을 한 번쯤은 네, 관심 있게 봐주시고 그리고 검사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은요, 발달 지체 중에서도 시각적인 감각 처리에 어려움이 있는 유아는 감각 훈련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